세상의 왕권과 하나님께서 기름, 어, 기름 부으신 자, 즉 메시아의 왕권이 충돌하는 그러한 장면이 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를 대적하며 라고 되어 있어요. 세상의 군왕, 군왕들이 일어나서 음모를 꾀하고 그들이 집중하여서 시도하는 일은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를 대적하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군왕이 되었든지 메시아가 되었든지 오늘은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왕들의 이야기이고 또 그 왕들을 따르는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일 절 말씀에 올라가 보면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여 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여기 분노한다라는 말은 소란을 피운다는 이야기입니다. 시끌벅적하게 이야기를 끌어내고 일어나서 소란을 피우는데 뭐라고 소란을 피우냐면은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로부터 벗어나자, 그로부터 어, 그의 모든 것들을 끌어내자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군왕들을 따르는 그 인생을 살아가는 세상의 백성들, 그들과 메시아를 따르는 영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의 충돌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묵상하다가 보게 된 것이 세상의 군왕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세상의 군왕은, 군왕들은 복수로 기록이 되어져 있어서 마치 우리 이 세상의 경제 질서처럼 많은 것이 선한 것으로 여겨지고 많이 취한 사람이 성공한 사람으로 취해지는 것처럼 복수의 능력이 있는 것 같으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비웃으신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는 단수로 기록되어져 있으나 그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많은 길이 복이 아니고 많은 것을 쥔 손이 복된 손이 아니라 유일하지만 그러나 생명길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성도의 삶이 복된 삶이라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여기에도 단수로 등장하는 분이 있는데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입맞추라는 말은 경배하라, 찾으라, 가까이하라, 깨달으라, 뭐 이런 이, 어, 번역으로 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입맞추라, 그를 찾는 자가, 그를 피하는 자가, 그에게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세상의 질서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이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의 질서 아래 있기 원하여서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가기 위하여서 기어이 이 아침에 올라왔습니다. 하나님의 권세받은 자, 메시아, 단수이지만 유일한 확실한 생명주 되신 그를 따르는 자, 여호와께 피하는 자를 향한 하나님의 복을 우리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복은 받아 누리기를 바랍니다. 복은 주셨는데 받아야죠. 주신 복도 못 받으면 어떡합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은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러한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직분으로 살아갈 겁니까? 세상에 허락한 우리가 살아가는 많은 다양한 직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일 되는 것은 무슨 직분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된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세상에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낳으셨으니까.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낳아주시고 나를 위하여 생명 주시고 나에게 너는 내 것이다 인쳐주시는 놀라운 이 축복의 말씀으로 시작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뭐하지 않고 뭐하지 않고요? 멸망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망할 사람 있습니까? 왜 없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하고 낳으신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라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무슨 특권이 있냐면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특권이 있어요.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하나님 믿지 못하는 사람들 갖다가 앉혀놓고 열흘이고 이십 일이고 어, 기도하라고 해보세요. 기도 못합니다. 믿어지지가 않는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내 속에 감추어진 것, 해결할 수 없는 것, 끔찍한 것, 기쁜 것, 모든 것을 다 내놓고 기도할 수 있는 이 특권을 주셨습니다.
이 특권이 우리 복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 뭐가 중요합니까? 우리는 구할 때, 기도할 때에 열릴 것을, 주실 것을 찾고 찾을 것을 찾고 열릴 것을 찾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사람들에게 주시고 찾고 열리냐면은 구하는 자에게, 찾는 자에게, 그렇죠? 두드리는 자에게 열려요. 두드린다고 다 열립니까? 찾는다고 다 찾습니까? 아니에요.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그랬어요. 너희가 누구냐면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상관없는데 하나님이 주실 리가 없어요. 하나님의 섭리는 그의 자녀들을 향한 섭리요. 하나님의 만물을 움직이는 것은 그의 자녀들을 위한 움직임, 움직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심장 한번 뛰는 것, 우리 호흡 한번 하는 것, 하나님께서 섭리하여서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오늘 활짝 열린 길로 가, 어, 가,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자녀들에게 구하라, 주겠다 약속하여 주신 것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이후에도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게 얻으시려 하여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그 뒤에 이렇게 못 박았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랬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이, 이 아침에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에게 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세상에서는 끝이라고 결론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면은 열리고 찾고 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능력을 주셨습니다. 구 절 말씀에 보면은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미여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그랬습니다. 그들을 깨트리겠다고 했는데 그들은 누구냐면은 세상의 군왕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군왕들의 권세를 깨트리겠다는 겁니다. 근데 무엇으로 무엇을 깨트리듯이 깨트리느냐? 철장으로 질그릇 깨트리는 거죠. 철장이 뭐예요? 쇠막대기잖아요. 쇠막대기 깨트리겠습니까? 이거는 문제도 아닙니다. 질그릇으로 쇠막대기를 부수는 거는 어렵습니다. 자기가 깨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너희가 철장으로 그들을 질그릇 깨트리듯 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손에 철장을 주셨다는 거예요. 쇠막대기를 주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에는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 세상을 이긴 이김이 뭐라고요? 우리의 믿음이라 그랬어요. 그 믿음이 무엇인지 보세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꿔 말하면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는 세상을 이긴다. 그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철저한 권세를 그 손에 쥐어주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까? 네. 그거예요. 그거. 다른 거 아닙니다. 그거예요. 내가 내가 신앙의 연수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내가 직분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 하나 믿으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군왕들을 군왕들을 질그릇 깨뜨리듯이 깨뜨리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친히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이겼노라. 우리 주님께서 이미 이겨봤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미 이긴 싸움을 우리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면 되겠구나. 이거면 나의 사람들이 세상을 이기겠구나. 그 어떤 환난에서도 이기겠구나. 그게 무엇이냐면은 우리 주님의 이름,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다시 말씀드리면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구세주이십니다. 나를 살리셨습니다. 이 복음이 우리에게 있다면은 우리에게는 철저한 권세를 쥐고 있는 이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도 요한이라고 하는 분은 참 재밌는 분이에요. 어, 우리는 사랑의 사도라는 그런 별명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세상과의 싸움에 있어서만큼은 얼마나 눈이 빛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강력하게 메시지를 외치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그의 백성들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고개 숙이고 질질 끌려다니면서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살아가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이게 싸움을 가지고 왜 그렇게 가냐고, 힘내서 가슴 피고 일어나라고, 예수가 너의 권세라고 이야기하는 담대함이 이 사도 요한에게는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여서 여호와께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문제이든지 간에 소낙비가 됐든 우박이 됐든 천이 됐든 하나님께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피하시면 삽니다. 하나님께 피하시면 열립니다. 하나님께 피하시면 오늘 세상을, 군왕들을, 우리를 유혹하는 모든 권세를 이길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겠다.